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치즈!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베이커리 타운에서 가장 꼬릿한 냄새를 가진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치즈입니다.
뭘 봐?
까망베르 가문의 꼬린내는 정말 대단하죠. 오늘은 꼬릿꼬릿한 냄새와 고소한 맛을 가진 치즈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기원전 육천 년경 아라비아에는 카나나라는 우유상인이 살고 있었어요. 카나나는 양의 젖을 짜서 가죽 주머니에 담아 시장에 팔았답니다.
자, 휴. 이 우유들을 이웃나라에 팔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카나나는 부푼 마음을 안고 마을로 향했어요. 카나나는 마을로 가는 길에 뜨거운 사막을 지나게 됐어요.
아, 더워라. 물 좀 마실까?
뜨거운 햇빛 때문에 물통의 물도 다 증발해버렸죠. 카나나는 모래폭풍을 만나기도 하고
으아!
사막 전갈에 쫓기기도 했지만
어?
고생 끝에 무사히 마을에 도착했답니다.
우유 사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양젖입니다.
그 우유 좀 맛볼 수 있어.
물론이죠.
카나나는 자신 있게 우유를 따랐지만 우유는 나오지 않았어요.
오,
주머니 속에는 아무것도 없었죠.
착각해서 엉뚱한 주머니를 열었나 봅니다. 아, 잠시만요.
하지만 다른 우유 주머니들도 텅텅 비어 있었어요.
아이고, 얼마나 힘들게 가져온 우유들인데 나는 망했어.
음? 음, 이게 뭐지? 음, 음. 오, 여태껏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야. 눈앞에서 양들이 뛰어노는 것 같아. 짭짤하고 고소한 걸. 도대체 이게 뭔가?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것을 구한 건가?
아, 정말 맛있잖아. 이런 걸 어디서 구한 거지?
이런 걸 저 사람보다 더 비싸게 쳐줄 테니 나한테 파시오. 내가 전부 사겠소. 나한테 파시오.
정체불명의 덩어리는 고소한 풍미 때문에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어요.
나한테.
덕분에 카나나는 양젖을 팔았을 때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답니다. 카나나를 부자로 만들어준 이 정체불명의 덩어리가 바로 치즈예요. 주머니 속의 우유가 낙타가 걸을 때 생기는 진동과 사막의 뜨거운 열기 때문에 치즈가 된 것이죠.
카나나는 사막을 지날 때 겪었던 고난 때문에 우유보다 더 값진 치즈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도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이 어려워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 고생이 큰 보상으로 오는 날이 있을 테니까요. 그럼 다음 디저트 이야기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까망베르 치즈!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블루치즈 등등 다양한 치즈들이 등장했죠. 근데 이 중에서 우리 치즈는 까망베르 치즈예요.
뭘 봐?
오늘은 까망베르 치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천칠백구십이 년 프랑스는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 국왕 루이 십육 세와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가 처형을 당하고 수많은 귀족들과 성직자들도 탄압을 당했죠. 당시 프랑스 신부였던 샤를 장 봉부스트는 살기 위해 노르망디 지역의 까망베르 마을로 도망갑니다. 하지만 샤를이 성직자인 걸 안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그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아, 이 집이 마지막 집이군. 여기서도 받아주지 않는다면 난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러다 마리 아렐의 집을 두드리게 됩니다.
누구세요?
저 지나가는 행인인데 하루만이라도 묵을 수 있겠소.
어, 어머, 어서 들어오세요. 어?
저 사람 신부잖아.
언니 제정신이야?
지금 시기에 신부를 감싸줬다간 큰일 나.
우리도 사형당할 수 있다고. 하지만 저 사람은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지도 몰라. 곤경에 처한 사람은 도와줘야지.
마리 아렐은 반대하는 형제들을 설득하여 샤를 신부를 집안으로 맞이했어요.
자, 어서 들어와요.
어.
여기서 지내면 들키지 않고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리하여 마리 아렐의 집에서 숨어 살게 된 샤를 신부는 점차 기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어머, 신부님, 몸은 괜찮으세요?
덕분에 괜찮습니다. 저도 밥값을 해야지요.
샤를 신부는 마리 아렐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치즈를 만들어 선물했어요.
그동안 신세 많이 졌습니다. 보답으로 받아주세요.
어머, 뭘 이런 걸 다 잘 먹을게요.
마리와 형제들은 샤를 신부에게 받은 치즈를 먹어보았어요.
어?
이렇게 부드럽고 풍미가 가득한 치즈라니.
고소하고 짭짤한 게 정말 최고야.
너무 맛있다.
치즈 맛에 감탄한 마리는 샤를 신부에게 치즈 만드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이 치즈를 마을 사람들에게 팔았어요.
치즈 사세요. 치즈 사세요.
그 후 마리의 치즈는 까망베르 치즈로 아주 유명해집니다. 까망베르 치즈는 황제 나폴레옹의 식탁에도 올라가게 돼요.
음.
오, 이렇게 풍미 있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치즈라니.
치즈 맛에 감탄한 나폴레옹은 치즈를 가져다준 종업원에게 길고 열정적인 뽀뽀를 해주었다고 해요.
앞으로 식사 시간에는 꼭 이 치즈를 내오도록 해라.
그리고 마리 아렐은 공식적으로 황제에게 치즈를 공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때요? 까망베르 치즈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여러분도 마리 아렐처럼 진실한 마음으로 선행을 베풀면 언젠가 보답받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치즈 스틱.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손가락만 하고 쭉 늘어나기도 하는 튀김 음식은 뭘까요? 맞아요. 바로 치즈 스틱이에요. 오늘은 치즈가 쭉 늘어나는 치즈 스틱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치즈를 튀기는 역사는 천삼백구십삼 년 중세 프랑스로 거슬러 올라가요. 당시 프랑스에는 파리의 가정주부라는 책이 출판되었는데 중세 프랑스의 여성들이 가정을 위해 해야 할 여러 가지 일을 소개하는 책이었죠. 이 책에는 애완견을 길들이는 방법, 와인의 상태를 점검하는 방법, 음식 레시피 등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그 중에는
음? 어? 오!
치즈 스틱 레시피도 있었답니다.
오늘 저녁으로 이걸 만들어 볼까? 모짜렐라 치즈를 손가락만하게 잘라 튀김옷을 입히고 튀겨내면 모짜렐라 스틱 완성이야.
어?
어?
이게 뭐요? 처음 보는 음식인데.
이건 모짜렐라 치즈를 튀긴 모짜렐라 스틱이에요.
치즈를 튀겼다고요?
우와, 빨리 먹어보자!
어디... 음, 음, 음. 아니, 이렇게 바삭한 튀김 요리라니.
음, 게다가 안에는 치즈가 잔뜩 늘어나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재밌어!
음, 정말 맛있군. 어, 어느새.
엄마, 너무 맛있어요.
이거 더 주세요!
어, 나도.
<laughs> 많이 드세요.
하지만 이 모짜렐라 스틱이 현재의 치즈 스틱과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음식 역사가들도 있어요.
이 모짜렐라 스틱은 현재의 치즈 스틱과는 공통점이 없어.
네?
음, 현재의 치즈 스틱은 미국에서 시작됐다고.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모짜렐라 치즈가 대량으로 생산되었는데 이 대량 생산된 치즈를 새로운 튀김의 재료로 사용하게 되었고 마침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지금의 치즈 스틱이 탄생했답니다.
치즈 스틱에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군요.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가 더 맞는 것 같나요? 무엇이 정확한 유래인지는 알기 힘들지만 치즈 스틱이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음식이라는 건 확실하네요. 요즘은 손가락보다 훨씬 긴 롱 치즈 스틱이나 안에 달콤한 고구마가 든 고구마 치즈 스틱 등 새로운 치즈 스틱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또 만두피나 식당을 이용해 간편하게 치즈 스틱을 만들 수 있답니다. 와, 정말 맛있겠죠? 오늘은 집에서 가족과 치즈 스틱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들면 더 맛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